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동입니다. 어, 시청자 여러분들이 너무 스킨이 잼민이 같다 그래가지고 제가 오늘은 스킨을 좀 야무지게 끼고 왔는데요. 예, 라면에 빠졌고요. <laughs> 자, 그럼 오늘 블록스 프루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상점에는 뭘 팔든 안 쓸 거기 때문에 그냥 뭐가 있나만 맛만 보는 거지 뭐 얘들아. 어차피 오늘 나는 중력을 써야 하는 몸. 아, 근데 요거 좀 있으면은 끝나는데 내가 여기서 무장색이 있네요. 아, 저거 천 개? 응, 안 사? 어, 저거 필요 없어요. 내가 저거 보니까 생긴 것도 못생겼더만. 예, 필요 없습니다. 어, 얘, 얘들아 또 붙여나왔는데? 이것도 시청자분들 나눠줘야겠구만. 자, 일단은 여러분들 중력 키워야 되니까 삼 세계로 이동 좀 합시다. 의외로 중력이 좋을 수도 있어요. 난 믿고 있다고. 이야, 삼 세계 도착. 어, 깜짝이야. 아, 지나, 지나가는데 갑자기, 갑자기 뭐가 빵 하고 때려가지고, 아, 상당히 당황스럽네요. 저 배 친구들 아주 그냥. 지금 가뜩이나 스킬도 없는데 저렇게 갑작스럽게 공격하면은 아주 상당히 당황스럽지 얘들아. 그지? 과연 중력이 좋을까요? 아, 이거 조금 기대가 되기는 하는데 일단 mastery 레벨은 삼백까지 키우면 되고요. 삼백 뭐 생각보다 그렇게 어렵지 않잖아 얘들아. 금방 하지. 아, 그리고 제 스킨 요거 뒷광고라고 생각하시는 분 있을 수도 있는데 <laughs> 광고가 들어오면은 예, 제가 좋겠네요. <laughs> 아, 요게 그 무슨 무료 아바타라고 하더라고. 그래가지고 어쩌다가 유튜브에서 봐가지고 요거 얻었는데, 자, 어쨌든 여러분들 오늘 중력 한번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스킬부터 야무지게 한번 써보도록 하죠. 중력 눌러버려. 오, 거의 뭐 라면 배치기인데 얘들아. 라면 쪽에서 뭔가 엄청난 그 공기풍이 날아가요. 데미지는 무장색 키고, 와, 이천백. 라면 쪽에서 날아가는 게 아니고 손에서 날아가네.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삐용뽕. 오, 왜 거리가 어느 정도 될란가? 잠깐만요. 이걸 피브이피에서 쓴다고 생각했을 때 한 이쯤에서도 맞나? 어, 맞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러면은 또 얘기가 달라지지. 좋았어. 일단 레벨업 좀 합시다 여러분들. 오케이. 자, 여러분들 두 번째 기술 바위 비행. 어우, 느려 느려. 이게 여러분들 공중에서 쓰면은 안 써져요. 땅에서 발을 붙이고 써야 돼. 공중에서 쓰면 안 써지고 나무에서 쓰면 나뭇잎을 타고 날아가네요. 어, 요런 디테일. 요게 바로 불피다. 자, 세 번째 스킬 중력 장애물. 오오오오오오 데미지 삼천사백. 아, 나쁘지 않아. 흐아! 움직일 수 없는가? 어쩔 수 없다네. 내가 강한 것이지 너희들이 약한 것이 아니오. 라는 헛소리를 해봅니다. 오케이. 자, 그럼 여러분들 빠르게 레벨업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이거 두 개면은 뭐 나쁘지 않게 할 것 같아요 레벨업. 오케이. 자, 여러분들 다음 기술은 운석 피치고요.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기술인가? 요렇게 해가지고 오. <laughs> 그냥 meteor가 떨어지는데? 오, 얘들아, 근데 생각보다 meteor가 되게 빨리 떨어진다. 난 이렇게 빨리 떨어질 줄 몰랐어. 그, 옹, 꽁 이렇게 떨어지는 게 아니고 핑! 이렇게 봐봐, 뿅! 이렇게. <laughs> 자, 데미지는 삼천삼백. 이게 여러분들 V 스킬을 봐봐야 알겠지만 지금 상태로만 봤을 때는 그렇게 막 사냥이 막 좋은 것 같진 않아요. 일단 좋은 것 같지도 않고 그렇다고 막 안 좋은 것 같지도 않아. 그 애매한 경계선이라고 해야 될까? 자, 봐봐요 여러분들. 여기 평타 치고 일단 몬스터들을 한쪽으로 쫙 몰아줍니다. 이렇게 몬스터들을 몰았죠. 그 다음에 여기서 T를 키고 콤보 한 다음에 바로 요거 중력 장애물을 써서 요렇게 때리게 되면은 체력이 요만큼 남습니다. 애매하죠? 여기서 Z키나 C키를 눌러서 한 방에 죽으면은 너무 괜찮은데 한 방에 보통 안 죽거든. 그러다 보니까 멀리 날아가면은 좀 귀찮아지거든요. 그럴 때 그냥 여기서 중력 장애물 한 번 더 쓰고 이제 피가 얼마 안 남을 거 아니야 얘들아. 이때 Z키를 한번 써서 이렇게 마무리하는 요런 느낌으로 지금 사냥을 하고 있는데, 독독이랑 비교를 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독독 때 너무 좋았잖아 사냥이 얘들아. 그냥 편했잖아. 그래서 그런지 좀 애매한 것 같아요. 원래 mastery가 이백까지는 올리기 쉽고 그 다음부터 살짝 힘들어지잖아 얘들아. 그래서 내 생각에는 이백 대 스킬이 나는 되게 중요하다 생각을 하는데, 일단은 뭔가 전체적으로만 봤을 때는 나쁘지 않은 것 같긴 하지만 근데 애매하고, 요거가 V 스킬이 나와봐야 알겠지만 V 스킬이 나왔을 때 너무 좋다면은 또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왠지 피브이피 괜찮을 것 같지 않아 얘들아? 이것도 잘만 하면은 뭐 어째저째 원콤 날 것 같은데. 아, 독이랑은 또 다른가? 독은 이제 독 데미지가 들어가다 보니까 아무래도 원콤이 좀 쉬웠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 친구는 뭐 독 데미지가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어떻게 하면 원콤을 낼 수 있을지 그거를 좀 연구를 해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들고요. 손가락만 빠르면은 뭐 콤보 이어갈 수 있을 것 같기는 하다 얘들아. 근데 내가 손가락이 또 느리잖아 얘들아. 오케이, 자 여러분들 삼백 레벨 됐고요. 자, 그 다음 기술은 이제 V 기술인데 이 기술이 또 얼마나 좋은가에 따라서 이제 좀 많이 갈리지 않을까. 자, 운석이라는 기술이고 쓰면은 오, 아, 야, 생각보다 운석이 많이 떨어지네. 근데 여러분들 이게 땅에서 맞는 기술이라서 이게 잘 생각을 하고 써야 될 것 같아. 예, 콤보를 어떻게 써야 될지 요거는 살짝 연구가 필요해 보입니다. 보스를 좀 때리면서 연구를 해볼까요? 데미지는 오천 정도? 일단 데미지는 좀 상당히 셉니다. C 기술은 운석 하나라면은 V 기술은 여러 개의 운석이 떨어지는 딱 그런 느낌인데, 얘들아 나 약간 감 왔어. 아, 근데 이게 손가락이 될지 모르겠네. 자, T 켜주고 이렇게 하고 올라가고 내려가고 운석하고 하고 X까지. 아, 근데 X가 안 써지는데? 운석 쓸 때? 아, 요러면 안 돼. 일단 일각 콤보 쓰고 V 누르고 나서 중력 장애물로 딱 이렇게 짓누르는 거 그거까지 딱 써서 마무리를 해야 되나? 자, 한번 다시 써볼게요.
브이엑스. 아, 근데 아 중력 맞을 때 운석을 맞으면은 중력이 끊긴다 얘들아. 이렇게 되면은 체력이 만 삼천밖에 안 깎이는데 이러면은 원콤이 안 나거든요 여러분들. 음, 오케이 오케이. 자, 다시 이렇게 하고 중력장 쓰고 이렇게만 해도 피가 만 오천에다가 요거까지 하면 만 칠천. 그리고 내가 생각할 때는 Z 날리고 나서 바로 요거 쓰면 될 것 같거든? 운석 Z 날리고 바로 일각 X까지 날린다면은 원콤 날 것 같은데 이렇게 되면은 좀 쓸기술이 많아져가지고 살짝 걱정이긴 합니다. 내 손가락이 꼬일 것 같아. 한 번만 더 해보자 얘들아. 마지막. 요렇게 하고 날리고 이렇게 이렇게 하면 원콤 날 것 같지 않아 얘들아? 일단은 오케이. 자, 그럼 여러분들 우리 공섭 가가지고 한번 피브이피 맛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가는 이제 또 써보면서 어, 우리 익숙해져 나가는 그런 모습이 좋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요. 야, 근데 생각했던 것보다 중력이 막 그렇게 안 좋은 느낌은 아니라서 어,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야, 진짜 내가 생각할 때 여러분들 일각 엠마 콤보가 만능이요. 오케이 오케이. 자, 여러분들 공서버로 넘어왔습니다. 이게 독동 열매 할 때 원콤의 맛을 느껴버려서 그런지 이제 원콤이 안 나면은 뭔가 아쉬워 얘들아. 자, 그럼 여러분들 중력 콤보 한번 써가면서 우리 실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나 들어오슈. <laughs> 아니 아니 부처버그는 좀 열매에서 냄새가 나는데요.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거 엄청나. 어. 자, 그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고수랑 해봐야 어, 어떤 느낌인지 좀 잘 알 수 있을 것 같네요. 견문색을 뺐을란가 모르겠네. 아, 잘못 썼다. 아! 아, 이게 아닌데. 이럴 때는 그냥 운석을 날려버리자 얘들아. 운석 운석. 오케이, 됐다. 예. 어, 뭐야 이게 푸, 아, 아, 사이보그로 풀려나네. 와, 아파. 아, 이거 사이보그로 풀려날 줄 몰랐지 이거. 아, 아깝네. 차징 스킬들은 데미지 받으면 풀려요. 아하, 종이가루 많이 모으셨나요? 종이 안 모아요. 예, 그거 무장색 뭐 넘는 것 같아요. 색깔이 민트초코 같아요. 예, 제가 민트초코를 안 좋아해가지고 여러분들 그 패트님 그 사이보그 안 키고 싸워주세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오케이. 사이보그 없는 유저라면은 여러분들 중력이 괜찮을 것 같아. 근데 만약에 사이보그 있는 유저다? 바로 도망가야 되겠네요. 이 차징 스킬들은 데미지 받으면 풀린다니까. 여기 올라갔다가 내리고 T 쓰고 X. 아, 뭐야. 아니 아니 아 하필 거기서 총을 맞아버렸네. 이야 이야 아 <laughs> 운석 파티! 운석 파티! 이것이 바로 운석 운, 아! 야, 엄마 이거 왜 이렇게 안 좋은 게, 와! 이게 바로 바위를 타고 그렇지 그렇지. 김치 김치찌개. 오케이. 차, 아! 와, 이거 잘 왜 이렇게 잘 풀려 얘들아? 아, 스킬이 없다. 스킬이 없어. 아, 참. 아, 이거 실전 똥인데 얘들아? 동이 아니고 똥입니다. 레파여서 그래요. 레파여서. <laughs> 이렇게 오케이. 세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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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으셨어요. 이게 세세 상대로는 아마 다를 거야 얘들아.
아, 손가락 꼬임. 다시 다시 다시. 어, 이거 이거 제 손가락 문제. 어, 오케이. 이, 이제는 감 맞죠? 어, 아니야 얘들아, 한 방을 노리자. 한 방을. 아, 오케이. 어, 깝이다. <laughs> 얘 다른 사람이랑은 또 다를 수도 있어. 누구야? 저 사람이야? 운석! <laughs> 오케이. 꽝! 왕! 왕! 이번엔 좋은데 얘들아? 여기서 날리고 몸통 박치기까지. 아, 까비. 이 원콤 콤보가 안 난다 얘들아. 어렵다. 예설 좋았어요. 자, 여러분들 일단은 이렇게 해서 오늘 중력을 써봤는데 얘는 좀 맘 편하게 보내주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가자, 검수 가자. 왜? 나, 나만 못 갔네? 이게 무슨 일이고? 안 잡으면 그만이야. 예. 다음 열매는 전설의 열매 드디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정말 사실 숨겨진 전설의 열매인데 킬로입니다. Let's go! <laughs>